맛있게 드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 바람, 바람님들 거, 요거는 제 거, 좀 못난 거, <laughs> 안 좋은 거, 이건 제 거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어, 아야. 근데 대추가 생각보다 덜, 덜 달아요. 달긴 단데, 음, 전에 거 훨씬 달았는데 이번 거는 좀 덜 다네요. 네. 음, 어우, 씨까지 빠져졌어요. <laughs> 씨까지 빠져졌어, 씨. 뭐 세게 안 했는데 씨가 그냥 바스라지네. 음. 아, 이렇게 보니까 좋은데요? 겉절이도 있고, 저기 부추 겉절이가 의외로 쓰임새 용도가 많은데요. 저 여러분도 많이 하지 마시고 한 달씩만 조금씩 담가놓아서 조금씩 드셔봐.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그거 추천드려요. 부추 한 단씩만 겉절이 해가지고 드셔. 그 어렵지가 않, 그니까 어, 하는 게 복잡, 복잡 않으니까 한 달씩만 해가지고 드시다 떨어지면 또 하고, 한 달 떨어지면 또 하고, 이런 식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음. 괜찮아요. 저 지금 이거 오리 훈제 때문에 했는데 지금 한 일주일 넘었거든요. 근데 잘 먹고 있어요. 지금 안 쉬고 잘 먹고 있어요. 이건 좀 그래서 내릴게요. 또 이 성격이 좀 정리가 정돈이 안 되면은, 예, 해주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한꺼번에 피곤, 힘드니까, 피곤하니까. 그래도 이 상을 수십 번씩, 하루에 수십 번씩, 수백 번씩 하는데, 아, 하여튼 좋습니다. 어? 이거 맛있게 드세요. 이거 대추입니다. 대추. 예. 잘 먹었습니다. 또 오면 또 이거 하나 좀 먹어줘야죠. 알배기. 아, 알배기가 더 맛있어요, 확실히.